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. 빨간색 장윤철 선수예요. 왼쪽이고요. 오른쪽에 파란색은 김택용 선수입니다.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, 장윤철 선수 일 경기를 먼저 잡아냈어요. 김택용 선수에게는 악재가 지금 생겼습니다. 우리 일 경기 중요성에 대해서 좀 거듭 이야기를 해줬는데 첫 번째 분위기가
네.
근데 여기서도 좀 극단적인 거지
넘어왔어요. 그래서 찾아와야죠.
그렇습니다. 첫 번째 경기를 그런데 이대로 테란을 넘어갈 수도 있을 거고,
않을까? 야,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.
네.
네.
김택용도 나이가 있잖아.
스페셜한 전략들이 나올 수 있죠.
음, 그렇죠.
이제 예, 치어풀에 써 있는 것처럼 아까 첫 번째 경기에 그 구구 게이트도 스페셜한 전략이었고요.
나이는 어쩔 수 없어. 뇌도 늙었고 이게 내 손이 움직이는 게 내 머리처럼 안 따라줘.
여러 가지로 투프로토스가 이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가 이제 플레이를 할 때 평범하지 않은 출발.
내 머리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 손은 저렇게 안 하고 있어.
오, 네덜란드에서 오셨어요.
아, 야, 잘 오셨습니다.
그래서 나는 이번 에이에스엘 우승
와, 전
와,
후보로 변현제를
세계에서 옵니다.
네,
뽑습니다.
네.
정말 저 오늘 이 프프전 경기를 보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오셨어요.
제일 어리잖아. 이십 대잖아. 왜 롤에서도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
유럽
네,
잘하는데.
쪽에서 요즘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뭐 체코뿐만 아니라.
음, 네. 그리고 좀 네덜란드, 체코뿐만 아니라 뭐 진짜
다들 늙었지. 경험 많은 거랑 이 움직임이랑
에이에스엘을 찢어지고 있습니다. 네.
특히 이번 시즌은 그 동남아에서도 오셨던 분들이 음, 뭐 모든 대륙에서 다 찾아주고
달라. 나도 이제 에이에스엘 보다 필 받아가지고 가끔씩 ladder 한단 말이야. 와, 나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는데 막 손이 안 따라줄 때 돌아버린다니까.
그렇습니다. 다양하게 이제 사실 에이에스엘 스타크래프트를 가지고 리그를 하는 이런 그 또 이곳밖에 없기
진짜 그런 상황 오면 돌아버린다니까. 나 저번에 사드라곤으로 에프디 못 막아가지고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
네.
때문에 예.
나 그때 충격과 공포였다니까.
프프전 문화도 또 신기한 문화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내가 게임하면서. 나 그리고 생더블에서 드라가 열 마리 있었거든? 삼 탱크를 못 막았어.
그래서 항상 이제 경기를 현장의 분위기를 뭐 즐기고
열 마리 갔다가.
네.
어,
근데 대각선에서 나 어이가 없었다니까 진짜.
현장에서 정말 엄청 큰 그 대형 화면에서 실제로 눈앞에 있는 선수들이 실시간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스포를 본다라는 것은 굉장히 또 재밌는 경험일 것 같거든요.
그러니까 내 생각은 탱을 점사하면서 마인을 박으면은 뒤로 빼는 거였거든? 근데 그 마인을 끌어와. 유닛을 빼야 되는데 마인을 끌어오고 자빠졌더라고.
일 경기 준비한 그런 김택용 선수입니다.
그래서 게임하면서 아, 나 왜 이렇게 손이 안 움직이냐 막 그랬거든.
그만큼 장윤철 선수의 대처가 좀 좋았거든요.
그 손이 진짜 안 움직여.
작전은 너무 좋았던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내가 <laughs> 생각한 거랑 막 다르게 움직이더라고.
어, 정찰을 하는 시간대 또 이제 게이트의 위치도 놓치지 않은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첫 zealot이 안전하게 안으로 들어가서 probe 일 못하게 만든 상태로 위쪽으로 빠지면서 dragoon을 만약에 이 삼 zealot 정도가 돌아갔다
내가 오랜만에 게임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, 그러니까 이게 하루만 안 해도 감 잃어버리는데 나이 먹으면. 나는 하물며 이 년 동안 안 했잖아. 그러니까 많이 봐가지고
네.
이런다면 결과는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.
머릿속엔 아 이렇게 정립하면 돼.
네. 첫 zealot 죽음이 너무나도 안타깝듯이 첫 dragoon 죽으면은 그것부터도 아 경기에서 아 이거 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장윤철 선수의 상황이었거든요.
너네는 이렇게 말해주면은 무슨 소리 갈고리 띄우는 애도 있어. 물음표 막 올리고 이렇게. 니네가 모니터 속 그녀들이랑 그래 야구 동영상을 한 천 편을 봤다고 치자.
첫 번째 정찰 빗나가지도 않고 그냥 깊숙하게 들어오면서 상대방 가스통 주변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저 어, 기지를 발견을 했고요.
근데 실전 한 번 할라 그래 봐봐. 그 천 편의 야구 동영상의 스킬들을 너네 실전에 쓸 수 있을 것 같아? 못 쓴단 말이야. 그런 거랑 똑같아.
어, 완성됩니다.
네.
머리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는데 내 마음이 마음대로 안 되는 거.
정찰 들어와서 안쪽
네, 뭔가 이제 첫 번째 경기를 그런 식으로 돌파를 하고자 김택용 선수가 노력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기습적인 전략이 나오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죠.
그런 느낌이지. 나도 똑같은 거야. 이런 저런 상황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머릿속에는 아 이제 이런 상황 나오겠네, 저런 상황 나오겠네, 물론 변수는 있지.
장윤철 선수는 어찌됐든 정찰이 한 번에 성공을 했고 어, 상대방의 본진 안쪽을 더 길게 쳐다보면서 받아치는 정도의 싸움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대충 예상은 돼. 근데 내가 막상 하려 그러면 안 돼. 그게 돌아버리는 거야.
매너 pylon.
네.
들어가서 견제로 먼저 움직임을 하기 시작합니다.
어, 이거는 의미 없어요. 취소하는 거예요. 그냥 기분 나, 나쁘게 하는 거야.
계급적으로 또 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두 기가 잡히는 건 사실 좀 충격적이거든요.
기분 나쁘지? 이거야 그냥.
네.
그럼 이건 취소해야 되거든. 돈
여기 비벼서
dragoon 하나 잡았고,
낭비라서.
꺼냈었던 걸로 보입니다.
그냥 기분 나쁘라고 한 거야.
네, 두드리기 시작해요.
어차피 돈 못 캔 거나 취소한 금액이나 그게 그거야.
예, dragoon 하나 나옵니다.
그냥 서로 짱나는 상황.
네, dragoon이 나오자마자 좀 미리 도망친 쪽과 그다음에 쫓겨나는 쪽 둘이 아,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.
여기서 이제 삼 pylon이 올라갈 것이고. 아,
아,
아둔 올라가요.
사업아둔?
전략을
와.
장윤철이.
야, 사업아둔이면은
예, 상대가 고른 맵에서는 무조건적인 전략이 지금은 나오고 있어요. 백 퍼센트
너무
네,
확률로.
극단적인데?
그렇죠.
여기서 이걸 노린 거야.
빨간색 다전제. 다전제의 꽃이 바로 전략인데 오늘 일 세트 경기 이어서 이 세트 경기 나오고 있습니다.
원겟 멀티. 이거 원겟 멀티 노린 거예요.
어, 그것도 아주 좋은 걸 꺼냈죠.
사업아둔은.
저 여기서 아주
네.
사업아둔이 이길 수 있는 빌드가 없어.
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, 예, one gate.
로보틱스 올라가는 순간.
음.
자, 아,
아니면 삼 게이트를 조지겠다는 거. 아.
게이트예요.
아, 이거는 카운터 맞은 건데요.
마, 그러니까 이제 사업아둔이 딱 두 가지예요.
와, 지금 하드 카운터가 좀 될 수 있는 상황.
원겟 멀티 조지려고 아니면 삼 게이트 땡드라곤 조지려고.
상대는 보이지 않는 칼을 꺼내들고 있어요.
이, 이 두 가지 경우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.
아, 게이트 일단은 one gate에서 robotics를 지을지 뭐 할지 카드를 안 꺼내고 있다가 probe를 잡자마자 지금 꺼낸 카드가 삼 게이트거든요.
그러니까 로보틱스가 올라가면 답이 없는 빌드야. 사업들하는. 사업아둔은. 근데 하필 삼 게이트네. 이러면은 장윤철이 빌드 이거 백 대 영이지.
네.
예. 근데 여기는 dark templar예요.
이거 누가 해도 이겨요. 누가 해도.
완벽하게 지금은 dark templar를 배제한 상태에서 상대가 안정적으로 two gate에 혹은 one gate robotics gateway 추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그냥 죽어버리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아, 상대는 보이지 않는 검을 꺼냈습니다.
막말로 우리 엄마가 해도 이겨 이거는. 그 정도로 지금 갈린 거야. 가위바위보 싸움을 하는데 하나 빼기를 하는데 장윤철은 빠랑 묵을 냈어.
자,
예, 이게 fast dark라기보다는 이게 사업 다크.
근데 김택용은 찌찌를 냈어.
그러니까 이 사업을 보여줌으로써 난 다크 아니다.
그럼 내가 질 경우가 뭘까?
뭐 이런 어, 허위광고도 활용되는 그런 전략 선택을 했는데 이건 뭐 어차피 어, 좀 아, 뭐 이제 대놓고 막 싸울 생각은 없는 거거든요.
내가 미쳐가지고 보자기를 낼 경우잖아. 김택용은 하나 빼기 하는데 찌찌만 냈어. 나는 빠 묵을 낸 상태에서. 그러니까 여기서 장윤철이 질 경우는 내가 빠내는 경우밖에 없어.
장윤철은 시간만 벌면 됩니다.
Templar Archive가 이제 완성이 됐죠.
어,
뭔 느낌인지 알겠지?
쓰리 게이트입니다. 여기 쓰리 게이트예요.
이거는 장윤철이 지고 싶어서 작정을 해야죠.
완벽한 무기가 지금 이미 생산 들어갔.
이제 생산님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의 치명상을 입힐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요.
장윤철이 난 이 게임 지고 싶어 이렇게 하고 작정을 해야 돼. 그 정도로 빌드가 갈렸어. 그러니까 장윤철은 이거야. 이 다크만 찍어.
완성 설치하게 됐죠.
그리고 나머지 게이트에서 이제 뭐 땡드라군.
자, 다크 이후에 게이트웨이 늘려서 새로운 의미죠.
그러니까 네가 뭐라든 간에 나는 널 담그겠다야.
아니, 이 기존에 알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던 다크를 넘어선
아,
그래서 이제 이게 평지잖아.
다크 사 게이트입니다.
이런 맵에서 만약에 로보틱스
네.
네,
dark templar로 상대방을 죽이거나 아니면 dark templar로 시간 끌고 앞마당을 가거나 뭐 이런 식의 어쨌든 플레이가 아니라
삼 게이트 같은 걸 했다. 옵삼겟. 이게 완전 개카운터 빌드고 장윤철 빌드에. 아니면 로보틱스를 올렸어 천천히.
네,
어?
일단은 dark templar를 우선
다크 나왔죠.
그러면은 이제 내가 수비 모드로 가드만 올리고 있으면 돼.
꺼내고 그 이후에는 다크에 대처하는 동안 지상군이 부족해지는 것을 노려서 본인의 지상군으로 눌러서 없애겠다라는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다크 한 마리는 가. 그 다크 한 마리 썰면 돼. 다크 한 마리 출발.
네, 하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요.
네.
그리고 이 다크 한 마리 썰어.
저 꿈틀대는 것만 봐도 그냥 나가야 될 정도의 지금 사이즈이긴 해요.
자, 다크 한 마리 돌아오고 다크 한 마리 출발하면 돼.
예, 먼저 들어가서 두드리기 시작하고 여기서 안 되겠다.
예. 자, 꿈틀거리는 거 마저도 숨겼어요, 다크를.
예, 꿈틀꿈틀. 예, 우와와와.
이제 김택용이 여기서 이제
자, 이거, 자, 곧
여기
할 수 있는 게 뭐가
보여요.
하나, 이거 하나는 보내고 있습니다.
있냐.
네, 어찌됐든 썰리면서라도
그냥 probe 괴롭힘 받다 지는 수밖에 없어요 진짜로.
하나, 하나, 여기, 여기.
게이트웨이에 어쨌든 그 우위를 점하고 있을 때 최대한 이득을
네.
이게 사 게이트이기
뽑아내야죠. 그러면서
네,
때문에 추가 이제 드라랑 다크가 나올 거란 말이야.
로보틱스 확보가 관건입니다.
네.
다크 저거 보고 다크 찍었을 거란 말이야, 장윤철이.
자, 그래도 이거 좀 막아내야 되는 상황이고 로보틱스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
그럼 이제 이 다 one dark는 probe만 다 때려잡으면 돼.
네.
다크가 지금 거의 다 들어와요. 자, 여기 지금 몰아내고 있고.
택신 표정 조용하다고요?
예, 다크
진 걸
한 번이 올라오고
한번
알고 있거든.
아, 여기서
썰어요.
이건 probe 다 썰어.
옵저버 뽑을 때까지 열 마리 이상 무조건 잡아요.
그럼 김택용은 장윤철,
지제
지지.
이거는 빌드가 백 대 영으로 갈린 거라서 어쩔 수가 없어.
장윤철 이번 경기까지 hard counter build를 준비했습니까?
one gate 멀티랑 땡 삼 게이트 죽이려고 하는
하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영.
아, 수싸움이라든가 아, 모든 부분에서 장윤철 선수에게 좀 잘 풀리는 이런 그 두 번째 세트까지의 상황이었습니다.
빌드인데 하필 땡 삼 게이트 했잖아.
상대방의 어떤 전략적인 첫 번째 경기 안에서의 수는 예, 자신의 순간적인 판단 컨트롤로 막아내고 두 번째 경기에서 상대가 부담을 갖고 있을 때 이미 각자의 전략을 좀 일...
이거는 빌드가 갈린 거야, 여러분들. 빌드가. 빌드가 그냥 백 대 영으로 갈렸어. 백 대 영으로.